네, 안녕하세요. 남도형의 BLUECLUB. 저는 성우 남도형이다. 빛의 가호 쿠키야 나와라 라는 코너만 있었다면 절대 모시지 못했을. 그 이유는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뽑기를 할 수가 없는 분이에요. 성우 조경희님 모셔보겠습니다. 와, 유, 한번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엄청 이뻐 오늘. 장난 아니야.
안녕하세요. 어디 봐야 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우 조경희입니다. 잘 지내고 있었나요?
<laughs> 귀여워.
<laughs> 저는 쿠킹덤에서 천사맛 쿠키, 제가 날고 있나요? <laughs> 핑크퐁에서 핑크퐁, 그리고 요즘 캐치티니핑에서 하츄? 핑을 맡고 있는 <laughs> 네, 중겨, 성우 조경희입니다.
오, 잠깐, 핑크퐁에서 핑크퐁이야?
네.
와, 핑크퐁은 목소리 어떤 거네? 어떻게요?
핑크퐁은 완전 장난꾸러기라서 막 호기 같이 가!
어, 어.
막 이런 거.
와, 힘 되게 좋다. 와, 그렇구나.
<laughs>
아, 그러면 아빠 상어 그 노래도 한 거야?
버전이 엄청 많아서 핑크퐁 들어간 버전도 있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근데 상어 가족이랑은 아직 안 만났어요.
아, 핑크퐁은 상어가 아닌 거야? 아, 진짜.
네네네. 핑크퐁은 사막여우, 사막여우.
<laughs> 아, 그런 거야?
네.
게임에 굉장히 활발하게 많이 했기 때문에 우리가 겹친 게 많어.
많죠.
그치. 우선 원신도 있잖아.
아, 맞아요.
원신 뭐지?
원신. 저 연비.
원신. 연비.
연비, 변호사.
아, 연비가 좋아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원피스 저는 지금은 야마토.
야마토.
응, 야마토.
<gasps> 야마토면 거기 나온 애 아닌가? 지금 야마토면 그 와코, 와노쿠니에 나온 애 아니야?
엄청, 엄청 크네. 그쵸, 그쵸.
아, 경희는 야마토가 먼저가 아니지. 시라호시가 있지.
시라오시.
시라호시. 내가 하나 주지 않았어 그때?
시.
피규어?
맞아요.
어, 아, 시라호시.
선물 받았어요. 시라오시.
예. 어.
우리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것도 꽤 있잖아요.
뭐 있지?
빅시티 그린 애니메이션, 빅시티 그린도 같이 하고 있고, 그리고 그 뭐지?
아, 빅시티 그린. 어머니, 어머니 거야.
슈퍼 다이노, 공룡.
아, 거기도 나오는구나.
맞아요. 그, 어, 저 조이.
내가 그 파란색 주인공 공룡 걔. 아, 아, 조이.
그, 음, 그것도 나오고, 우리 또 뭐 했지? 아, 주디세이.
뭐. 아, 주주주주주디세이.
주디세이.
유유유유.
<laughs>
자, 너무 이쁘세요. 계속 그 얘기만 했어. 너무 이쁘세요. 와.
어, 여기 되게 좋다.
<laughs> 여기 되게 좋다.
<laughs>
남도형의 BLUECLUB. 나의 쿠키를 뽑아줘!
맞아!
예! 빠밤. 디즈니 쿠키를 본인이 한 게 지금 앨리스와 백설공주가 있죠. 본인 쿠키가 나오면 상품권 십만 원.
왜 저한테 주신다고요?
네, 오 회차 연속 만약에 나온다. 그럼 총 상품권 오십만 원을 가져갈 수 있는.
뭐라고요?
네, 그런 시간이죠. 백설공주니까 뭘 먹으면 될까요?
사과?
사과가 있긴 해요. 근데 이따가 분위기 봐서 할 거고, 백설공주면 당연히 백설기죠! 자, 베이스 백설기 나왔습니다.
와, 맛있겠는데?
제가 말라보면 되게 중요한 건 백설기에 뿌려 먹는 게 맛이 없죠.
이 정도 먹을 수 있죠. 백설기에 왜 뭘 뿌려요?
<laughs> 빠밤!
<laughs>
백설기와 함께할 친구들이야. 자, 그대의 입으로 들어갈 거지.
저 집에 갈게요. <laughs> 나, 나가는 문이 어디야?
자, 백설공주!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어머, 어쩜. 지내고 어머, 어쩜.
계세요?
없는 게 네 개밖에 없어요?
네 개 남았습니다. 오늘 사실 이걸 다 뽑아야만 오늘의 게스트가 마지막이거든요, 경씨가.
아, 그래요?
자, 가볼까요? 아, 일 회 오 회는 꽝이었고요. 한 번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가시죠.
아,
오 회 뽑기 가보시죠.
아 이거 엄청, 엄청 두근두근하네. 저와 함께 가요.
앨리스 백설, 앨리스 백설, 앨리스 백설, 앨리스 백설. 아, 십 연 꽝, 꽝.
아!
자, 꽝이 나와버렸습니다.
아!
백설기 위에 어떤 게 올라갈지.
제발.
자, 돌려주세요. 자,
저게 뭐예요?
향라장! 빰! 매콤한 소스입니다. 그래도 먹을만 할 것 같아요.
네! 매운 거 못 먹는데. 나 라면도 못 먹는데.
자, 와, 야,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초당 순두부다 생각하고.
더 바르지 마요. 아!
많이 줄었어, 많이 줄었어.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먹지?
자, 많이 줄었어. 전 진행자예요.
이거 먹으면 저거 다시 뽑기 해주는 거예요?
아, 그쵸. 네.
알겠어요.
<laughs> 막 이상하진 않을 건데 짤 것 같아. 짜면 이제 백설기 좀 더 드세요. 이상할 맛은 아니야. 까나리만 안 걸리면 돼. 그냥 먹을만 할 거야. 너무 짜지? 이상해?
매워, 매워.
맵죠? 매워? 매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매워해야지. <laughs> 더 먹을래 이거? <laughs> 나도 백설기는 먹어야지.
진짜 매워. 약간 그거, 그 소스인가? 그런 거 마라.
마라. 음.
음, 진짜 매워요.
<laughs> 자스민 맛 쿠키를 했던 문영씨 와가지고 베이스 쿠키가 뭐였냐면 자스민 차를 우려낸 국물에다가 이걸 타서 섞어 마셨어. 빠밤 빠밤 빠밤.
아, 저는, 저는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아직 네 번이 남았고 괴식을 세 번 더 먹을 수 있는 기분 좋은 해.
<laughs>
<laughs>
세 번 더 먹을 수 있대. <laughs> 너무 좋다. 세 번 더 먹을, 세 번, 세 번 더 먹을 수 있, 세 번 더,
어, 웃으면서 광기가 느껴지고 있어요. 분노가 느껴지고 있어요. 분노가 느껴지고 있어요. 왜 거기서 터졌지? 왜 터진 거지 거기서? 어.
세 번 더 먹을 수 있대. 제발 나와라, 앨리스야. 내가 이거 세 번 더 먹어야 된대. 나와줘.
자, 소리가 나면 나오는 거야, 새로. 아, 이전, 이전에 나왔던 거. 하지만 그렇지만 앨리스가 나올 수 있어. 아, 백설공주 나오면 십만 원이 되는, 아, 팅커벨 천사맛 같은 팅커벨이 나왔네요.
아, 빛의 가호!
자, 나올 것인가? 자, 미키웨이 꽝. 어, 하나 나왔고요. 자, 뭐가 나올까? 소리가 나올 것인가?
앨리스다!
아, 나왔던 거고, 엘, 백설공주가 나오면 십만 원 갑니다. 백설공주 나오나요?
백설공주! 나 인어공주 좋아해요.
에리얼!
나 인어공주 좋아해.
에리얼. 안녕, 블루베리. 돌려주세요. 오, 터프하게. 어, 아, 까나리 넘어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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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씨, 이거 나도 싫어. 아, 아 이거는 진짜 조금만 하자. 이거는 이거 너무 커.
근데 이거를 벌칙 말고 어디다 먹는 거예요?
김장할 때 쓴대 우리 엄마가 그러더라고.
아, 김장할 때. 그 이거 부으면 우리 이제 방송 끝날 때까지 여기서 계속 까나리 냄새를 맡으면서 가는 거죠.
아니 나 저번에 너무 많이 해가지고 살짝만 하라 그래서. 아, 약간 스며들었어요. 아씨, 아, 또 나 냄새. 아, 짜증나. 아이, 진짜 씨.
그렇다면 어차피 이거 다 먹는 거니까.
아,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너무 많이 <laughs> 넣은 거 아니에요?
손에 묻겠다.
끝에까지 다 <laughs> 백설기가 갈색이 됐는데요, 지금?
어, 한 입만 먹고 뱉어도 돼요. 그러니까 한, 나머지는 안 먹어도 돼요. 이런 이건이 이러니 개콘이 망하지. 저거 김치요리 할 때 떡볶이 할 때 조금 넣으면 감칠맛 폭발하면 요리할 때 필수 재료예요.
음, 음, 음,
어때?
맛있네요. <laughs> 음, 이게 무슨 맛이야? 음, 맛있다. 근데 짠 김치 먹는 맛이에요.
음. 아, 그래?
맛있어.
향이 향이 그렇구나.
삼켰어요. 자, 이제 먹었으니까.
삼십 연차 세 번째 삼 회차 갑니다. <laughs> 지금 광기 어리고 있죠.
<laughs> 저, 저 잠깐 잠, 잠시 정신을 잃었어요. 내가 뭐 해야 되죠? <laughs> 저, 정신... 아, 천사의 가호. 알겠어요. 천사의 가호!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
근데?
아, 오 회 꽝이고요. 빠르게 다음 또 가보죠.
제발요. 아, 표정이 갑자기 인자해지신 것 같아요. 표정이 달라졌어요.
헛것이 보이기 시작하죠.
이번엔
어, 하나 왔어요! 하나 왔어요! 자, 앨리스 아니면 백설공주.
온통 파릇파릇하네. 꼭 우리 섬마을 같아.
감사합니다. 이건 누가 봐도 조경이 목소리는 아니죠. 그리고 신규가 나왔다는 건 릴로나 스티치가 나올 느낌이라죠. 이거 릴로 같은데? 릴라! 어? 이게 누구지? 릴로지. 릴로!
<laughs>
오하나는
감사합니다.
그래도 뭐든 나왔다.
가족이란 뜻이야.
네, 어, 하나 더 나왔어요.
어?
아, 뭘까요? 자, 우르르 나오나요? 아, 나왔던 거. 이번엔 그러면 백설공주가 나오면 십만 원. 백설 십만 원, 백설 십만 원. 아, 뮬란, 김율, 김율 쿠키, 율란, 김율란.
<laughs>
아, 김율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저만 좋아진 순서. 이제 이십 회가 남았고요.
<laughs> 이제 뭐, 뭐가 나와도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없어!
없음이 아니고 향라장이 아니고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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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이거 없음. 없음으로 열 번 가겠습니다. 오 회 꽝이고요.
<laughs> 뭐 이래.
<laughs> 뭐 이래. 한 번 더 남았어요.
뭐 이래. 앨리스!
<laughs> 그렇죠.
이건 아니.
아, 이제 알고 있다니까. 내가 타이밍을. 자, 뭐가 나올까? 앨리스 소리.
앨리스네. 앨리스야.
아, 빙글빙글 컵케이크. 아, 이렇게 오 회의 기회가 끝나고 사십 회째 앨리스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괴식이 두 개예요. 마지막 오십 회차. 게임 안에 게임을 해봅시다. 두 개를 먼저 찍으세요. 그 중에 하나 나오면 그것도 십 회 추가로 해줄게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도 다음 게스트 하고 싶지 않아 이제.
쌈장! 내가 쌈장 좋아하니까.
쌈장, 오케이. 하나는 또 하나는.
쌈장이랑 어, 없음.
어.
<laughs>
자, 쌈장과 없음이 나오면 십 회를 추가해드리겠습니다. 나올 때마다.
나의 희망사.
자, 쌈장. 자, 적당히. 우리 동네 반장, 두반장, 두반장 인사해. 여기 두반장 누구야?
<laughs>
경이 이런 거 좋아해. 차렷, 선생님께, 조경님께 경례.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이제 오, 바로 먹었어요.
음?
짜, 약간 매, 약간 너무 짤 것 같은데?
음, 음, 맛있다. 진짜 엄청 짜요.
아우, 또 다 안 먹어도 돼? 경이 홈쇼핑 섭외 들어오겠다. 연기 잘하시네.
<laughs> 저 먹는 거 잘할 수 있어요.
안녕, 블루베리.
두반장의 가호!
<laughs> 어! 왔어요. 십만 원을 그녀는 가질 수 있을까? 아, 아유, 감사합니다. 조형물 나왔네, 뉴.
다시!
세 번째 꽝. 네 번째 나왔어요. 자, 뭐 나올까요?
됐다! 됐다, 됐다!
아, 괜찮아. 백설이 나올 수 있어요. 백설. 어, 이거, 이거 쿠키예요, 쿠키예요.
네, 백설기 먹었어요? 뭐야, 이거 아니네!
아, 신데렐라는 어려서.
어려서 부모님을
<laughs> 어, 하나 더, 하나 더. 아, 또 쿠키네요. 아직 몰라요. 또 백설. 백설, 백설. 아, 이게 뭐야?
<laughs>
도날드 덕. 아, 난 안 돼.
정말 꽁꽁 숨어있네. 이럴 수가.
아, 열 번?
열 번 남았죠?
열 번, 오케이.
맞죠? 열 번, 열 번. 짠!
그거 말고 있어. 아, 또 왔어요. 그 후반에 잘 나오네.
왔어!
어, 또 쿠키야, 또 쿠키야.
아...
백설공주 나오나요? 백설!
아...
예, 김율란!
<laughs>
아, 마지막 오 회차가 남았습니다.
으... 나와라!
앨리스.
지금이야.
아, 느낌이 아예 안 나올 것 같죠? 아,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
나와라!
어! 버저비터! 앨리스 여기서 나오면 대박. 제발. 야! 아, 또 쿡.
백설공주!
그래, 백설이 나오면 돼.
백설공주!
백설 나와도 괜찮아. 백설! 와!
백설공주!
와!
마지막에 나왔어!
대박!
어! 야, 이게 된다고 이게?
오늘, 오늘 백설공주 날이잖아요.
야, 이게 된다고?
백설공주 날이잖아요.
와! 아니, 이게 마지막에 나온다고?
<laughs> 마지막에 나왔어.
이 확률 말도 안 되는 거야.
아, 진짜요?
당연하지. 영 점 이오공이. 와.
여러분, 감사합니다. 빵 먹은 보람이 있네요. 우와, 이거 진짜 저 주시는 거예요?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십만 원의 가호.
대박, 감사합니다. 이걸로 까나리 액젓 몇 개 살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안녕, 블루베리. 천사맛 쿠키니까 그에 걸맞은 선물 준비했습니다. 지금 천사 옷을 입었는데 날개가 없죠? 천사 날개 준비했습니다. 한번 한번 해볼래 이거? 너무 궁금했어.
이거 뭐야?
뒤로 한번.
시시시.
오, 오 괜찮은데?
<laughs> 우와, 예쁜데요?
오, 이쁜데?
제가 그 페어리루 무대 인사할 때 말고 <laughs> 날개 처음 해봐.